<coughs> 저 오늘 상자에서만 10밀 먹은 것 같은데 느낌이.
지금 이번 라운드, 이번 오늘 아, 심연.
아니, 아니요. 아까 저기 오시기 딱 10분 전에 저기 GFO에서 사냥하다 황상 나왔는데 거기에만 6mm 있었거든요.
아,
엄청 많이 들었어.
와, 진짜 많긴 많이 나. 울매님도 뭐 10mm인가 드셨다던데 고기가 좋긴.
어 진짜요? 10mm는 못 먹었다.
음.
그거는 점사 드신 것 같은데? 뭐 그 정도면?
뭐 먹은 무기면은 점삼도 가능하고.
예. 아 .3 가능하죠. 예.
네.
.3 가능하고 .3, 34 뭐 이런 거 드시고.
가라고님 드시죠. 가라고님 드십시오.
저 10불 그레이브 가드 그 신발 먹어 가지고 <laughs> 그렇게 되는데.
오,
저는 아직도 그 세류님 8.4 가방이 33일짜리고, 아, 개부럽.
아 그거 드셨어요? 어 자 33일.
근데 그 사람 그거 먹어놓고서 게임 안 하고 있잖아요, 지금.
누가 드셨다고요?
그거 드셨.
세류님이요. 저 원샷 할 때 에너지 F 하시는.
음.
아,
요즘 안 보이신 지 너무 오래돼 가지고.
일단 저 먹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제가 먹어버렸어요.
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요.
음.
Contact, west,
선택?
무기 좀 보이면 말씀해 주세요.
카이저다.
Healer 컷.
잡았어요?
예. 하나 바돈,
응? 아니.
아이씨 느려.
둘 다 기절.
아. 하나를 살려줘야 되나? 마무리했고.
헤론 잡고 오셨나요?
아니요. <laughs>
위로 도망갔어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하나를 살려줘야 되나 그 말씀을 드린 게 그냥 제가 뒤로 갈 걸 그랬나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.
<laughs> 아,
도망갔어요.
한 절반 정도 먹었습니다.
드시고.
좀 남았어요.
예, 남은 거.
예, 잡고 있죠. Healer 잘 봐주셨다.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따로.
처음에 인스펙 제가 한 게 힐러밖에 없어요. <laughs> 근데 그냥 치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
그래. 예, 좋았습니다. 알잘딱. South contact.
던송.
블러드문이랑 아, 아까 걔네. 오케이. 이해됐고. 아, 쟤네 그냥 무조건 빤스런 할 것 같은데.
10초 후에 저는 달리기.
저거 되나? 너무 멀긴 하.
왜 둘이 왜 오는 거야?
아니, 한 명이 완전히 뉴비인 것 같아요. 보니까 한 명은 그러니까 꼬시기 위해서 <laughs> 알비온에
어나더 리퍼 위에가 진짜 팀이에요?
네.
여기에 스킬 너무 많이 빼면 안 되고.
저희 천천히 들어갈게요. 이거 안 잡을게요. 이거. 예, 이거 안 잡는다고 생각할게요.
네네네.
예.
리퍼 있었어요. 10풀 정도 되는 리퍼.
아, 10풀이면 별로 안 세.
일단 도망간 거, 노스에 있다. Holy healer. Holy 성직자 robe. 저기 쟤네들을 잡을게요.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.
지금 와츠님 따라와요. 저희 한번 말아야 돼.
오케이. 네. 리퍼.
예, 사오나요?
쟤네끼리 싸우고 있어요.
일반 천천히 가시죠.
리퍼 Q 빠, E 빠졌.
셋 다 묶었어요, 일단.
아, 이거 안 돼. 아이씨.
혈 쓰고 한번 묶을게요.
예.
주디?
네.
주디? 영역 밖으로 오시고.
이거 살려줄 수 있나? 이거
네. 저 잠깐 빠질게요.
네.
예.
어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이거 저항 포션.
아이고. 사고 났네.